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3D 맥스 꽃병 만드는 방법 좀 하셨는데요. 꽃병이 한두 개가 아닌데 그림 사진이라도 하나 캡처를 해 놓으시지 어디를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어떻게 만드나요? 근데 그 부분 <laughs> 코카콜라의 잘록한 부분이 어디 한두 군데인가요? 그리고 꽃병하고 코카콜라하고 어떻게 전혀 비슷하지가 않는데, 예. 하여튼 그냥 꽃병이라고 알고 해드릴 텐데 다음부터는 이렇게 뜬구름 잡는 식으로 질문하시면 안 되고요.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것처럼 이렇게 질문하시면 안 되고, 그림을 하나 캡처를 하셔가지고 화살표를 거기다 넣든지 이렇게 하셔야지, 본인이 그냥 말로만 막 이렇게 용을 만들어 주세요. 비닐이 황금 비닐처럼 반짝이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마다 황금 색깔이 한 개가 아니에요. 빨간색으로 눈동자를 주세요. 빨간색이 사람마다 생각하는 빨간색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딱 캡처를 해서 정확하게 요렇게 요런 모양 요렇게 해야지 감이 와요. 자, front view에서 그냥 일반적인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 라인을 찍고 꽃병의 반 모양을 그려서, 꽃병 모양이 너무나 다양해서요. 대충 찍어줍니다. 그리고 Shift 키, 마지막은 Shift 키를 눌러서, 물론 이렇게 정 가운데다가 찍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Modify 가셔서 vertex mode로 가셔서, 이미 Bezier거나 Bezier가 아니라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여기 Bezier로 바꾸신 상태에서 이제 Alt W 눌러가지고 이제 작업을 좀 하시면 좋겠죠. 모양을 자기가 생각했던 모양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직선 같으니까 여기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Bezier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후에 spline mode로 가셔서 보통 꽃병 하면 레이스를 가장 많이 써요. 아웃라인 두께를, 꽃병의 두께를 줍니다. 아웃라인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주셔도 되고 안쪽으로 주셔도 되고. 자, 그리고 360도가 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필요가 없습니다. 겹치기 때문에 여기 세그먼트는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얘가 이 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vertex mode를 여기 vertex 선택하시고, 여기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필렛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확대하면 이렇게 꺾이죠. 이런 부분이 보기가 싫기 때문에 여기 interpolation 탭에 가셔서 adaptive를 체크합니다. 꺾이는 게 없어지죠. 이렇게 하고 lathe를 그냥 돌리시면 돼요. 자기가 조금 Max를 할 줄 안다면 이 pivot이 끝에 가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을 기준으로, 여기 정확 끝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맞는데, lathe라는 명령어에는 또 그 끝을 정렬해준 기능이 자체가 있어서 안 해도 돼요. 그래서 modify 가셔서 L 치시고 lathe LATH 하신 상태에서 보세요. 여기 pivot 축을 중심으로 돌죠. 그런데 여기 다행히 max라고 해서 이 축을 중심으로 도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던 꽃병, 지금 이것도 꺾이죠? 꺾이는 이유는 이 segment가 적어서. 그런데 segment를 높이면 이렇게 정원 동그라미로 안 꺾임 없이 이렇게 예쁘게 돌아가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던 꽃병대로 조금 손을 봐야 되겠다 그러면 밑에 vertex mode로 가셔서 Show End Result on을 키시고, 여기서는 F3 wire로 보시면 돼요. F3에서 고치면 direct로 고쳐집니다. 아, 내가 이 모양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점을 추가해야 되겠으면 여기다가 점을 또 추가해서 refine으로 추가해서 점을 넣을 수도 있겠고 뺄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모양을 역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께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지금 보시면 두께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움직여야 되고, 지금 Bezier handler 한 개만 이렇게 움직이면 한 개만 이렇게 움직이죠. 이랬을 때는 rotate로 해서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꽃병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너무나 많아서요. 근데 이제 학원이든 뭐든 이 lathe라는 방법이 가장 많이 씁니다. 모델링 방법은 이 lathe라는 방법은 가장 기초적이고 원형인 거에만 쓸 수 있는 거고 다른 데는 쓸 수 없기 때문에 polygon 모델링 방법 자체를 배우셔야 됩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